Ну ты что, не знала, то, что она тебе скидывала? Ну да.
오늘은 제가 말을 한마디도 안 해서 따로 녹음을 해봤습니다. 밤에 잠자리는 힘들지 않았는데 정차역마다 가로등 불빛이 너무 눈부셨어요. 첫날 밤이라 조금 일찍 일어났답니다. 새벽부터 부지런히 탑승하는 손님이 진짜 많았어요. 점점 해가 뜨고 주위 사람들이 밥을 먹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저도 컵밥을 꺼내들었습니다. 제 첫 픽은 곤드레 쌈밥. 밤 사이에 차장님이 바뀌셔서 전자레인지를 못 썼어요. 전날 밤 컵을 구매해서 당연히, 당연히 쓸 수 있을 거란 자신감에 컵밥 당당히 들고 갔다가 퇴짜 맞았습니다. 결국에는 컵밥에 물을 부어서 밥을 위에 올려놓고 삶았어요. 다행히 밥이 정말 잘 됐고 너무 맛있었어요.
Ну, типа, как Его поймать перед тем, как
열차 내에서 티백은 선택 아닌 필수입니다.
하루 종일 생얼로 있는 것도 너무 편하고 좋았어요. 역시 집순이라 그런가.
Не навигатор, а...
열차에 탑승하고 첫 외출을 나갔어요.
А. У меня там другая.
안톤을 따라 나갔는데 맨발에 슬리퍼 신고 갔다가 발꼬락 동상 걸릴 뻔했습니다.
Пиздец, долбоёб, все, ебать, оставайся. Заряд, сука,
열차 안에서 하는 일은 같은 행동의 연속이에요. 먹고, 창밖 보고, 먹고, 핸드폰하고, 먹고, 자고.
Нормально, я еще вчера приехала, пока только место было свободно.
Ну, еще не вытерся.
А обратно, мам, да не бери ты билет, там как-то так это волнительно.
스케줄러를 가져갔는데 기억하고 싶은 이름들을 적었어요.
Ну, ты через него то, что он тебе поскидывал, читаешь? Ну, нам тоже. А ты тебе как через WhatsApp?
Да, у меня по WhatsApp вот кинул, вот я все
Кинешь мне по WhatsApp? Скинешь мне?
충전 콘센트는 제 자리에 두 개가 있었어요. 그래서 아주 잘 이용했습니다. 알렉산드라랑 안톤은 혼자 있는 저를 진짜 잘 챙겨줬어요. 도움이 필요할 때 도와주고 간식도 주고 말도 걸어주고 저랑 한마디도 안 했는데 제가 한국인인 걸 단번에 알더라고요.
Я тебе надо в
Ну вот, вот, нормальные деньги.
Стрелок.
Сгинешь. Но он даже не дымится.
쌀.
десять секунд я стал. Ты на время-то не
О, о, красавчик, красавчик.
그리고 제가 정말 어려 보였는지 종이접기를 접어주더라고요. 이때까지만 해도 즐겁게 시간을 보낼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안톤이랑 알렉산드라가 짐을 싸더라고요.
Как так-то, да? Ни разу такого не было, что я ехал трезвый.
Запиши этот день. Красный день календаря.
По-любому. По-любому. Bye. Конечно, bye.
Мы будем скучать.
Да не за что.
Скучать.
저는 서운하거나 아쉽거나 그럴 때 표현을 잘 못하는 편인 것 같아요.
Да?
Белогорск.
Ну все, доставай свое ведро.
Пусть сама.
창가 쪽 삼촌들도 제게 학과 개구리를 선물해 주셨어요. <laughs> 와, 귀여워. 다들 갈채비를 하시네. 해바라기 씨를 선물 받았어요. <laughs> 비어있던 침대는 다른 손님들로 채워졌고 새로 오신 창가 쪽 아저씨는 저에게 귤을 선물해 주셨어요. 굉장히 좋으신 분이구나 싶었는데 문제는 그 다음부터였죠.